리그 오브 레전드엔 라이엇이 주인공으로 미루어주는 한 챔피언이 있습니다. 그 챔피언은 바로 야스. 넌 아니야 임마.
탕.
그 챔피언은 바로 파란 대머리 빡빡 대마법사입니다. 유후, 진짜로요. 먼저 라이즈의 스킬 콤보를 알아보면요. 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Q, E, Q, W, Q, E, Q, W, Q, E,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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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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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어렵지 않죠? 저는 분명 mid를 돌렸는데 top이 걸렸네요. 상대는 바다의 노래 요네. 한 수 배워가겠습니다. 히읗의 우당탕탕 협곡일기 라이즈 교수님과 top에서 어느 때처럼 다같이 모여 인베 방어를 하던 와중 겁도 없는 모르가나가 야생에 들어왔습니다.
나랑 친구하자. 꺼져. 너무해. 어이 뭐야, 어이 뭐야.
간단하게 평타와 W를 섞어주면서 야무지게 여는 stack을 쌓고 제 폼을 확인했습니다.
평, 평. 이거지?
이 판 제가 회춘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top으로 올라와 요네와 라인전을 하는 저는 웬일로 CS를 놓치지 않고 다 먹어주며 요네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W.
요네의 스킬 같은 경우엔 가볍게 피해주면 맞았죠?
아, 나 이 새끼 좀 친해.
하지만 혼심의 일격을 담은 저의 스킬 콤보로 요네의 피를 왕창 뽑아넣습니다. 다시 한번 요네가 들어오려고 하지만 요네의 스킬 같은 경우엔 이렇게 가볍게 피해주며 딜을 넣어주는, 아니 개사기진 저거 뭐임? 아니 뭐야, 왜 내가 더 아파? 아 진짜 어이없네. 아니, 너 파라니까. 매우 쉽게 라인전을 하고 있는 저는 요네의 kill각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이거 내가 잡히겠는데 이거? 잠깐만. 어? 잠깐만요. 일단 <laughs> 라인전을 아주 쉽게 한 저는 집을 가보겠습니다. mid에서는 갈리오님이 기강을 잡아줬으며
갈리오예요. 아무것도 없다. 발.
bottom에서는 압도적인 실력을 바탕으로 적들을 제압하고 있으며 게임을 이기는 건 정말 잠시만요.
땅.
게임을 이기는 건 정말 시간 문제인 어? 어? 잠시만요. 어? 어? 어?
정글 차이 봐 진짜 와.
A few moments later.
겁도 없이 집을 안 가고 라인을 밀고 있는 요네. 이러면 아이템을 구매한 후 혼내줄 수밖에 없겠네요. 요네를 향한 저의 사랑, 지금 만나러 갑니다.
Okay, fuck it. What you gonna do?
핫! 압도적인 top 차이. 여러분들은 지금 히읗의 고품격 라디오 방송을 시청 중입니다. 아이템을 구매 후 top으로 복귀하던 도중 우리 정글 친구가 top을 온다고 하네요.
저 가요.
요네에게 일부러 꼬리를 흔들며 연기를 해주고
야, 니 개 못하더라. 야, 솔로 기다려줘. 아, 개 못해.
아무무와 같이 왔습니다. 아무무님, 제가 먼저 속박 걸게요. 괜찮아, 실수할 수 있어요. 제가 일단 이거 궁 맞았거든요. 이제 맞추시면 예? 괜찮아, 실수할 수 있어요. 아직 한 번 더 있으니까 맞추면 돼요. 제가 지금 딜 다 넣고 있거든요. 이번에 다 넣을 테니까 이거 마무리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이거 마무리 부탁해요. 예?
나랑 친구.
<laughs> 너무해. 그래도 심성이 착한 우리 친구를 어떻게 욕을 할 수 있겠습니까? 착한 친구네요. 요네가 6렙 이상을 찍었으면 라인전 같은 경우엔 이렇게 패시브를 활용해서 빼주는 걸 반복하면 됩니다. 지금도 이렇게 요네가 들어오는 걸 보면 패시브를 활용해서 뒤로 빠지면 요네는 아무것도
선생님, 근데 그건 그냥 도망가는 거 아닌가요?
닥쳐! 아이! 이렇게 요네가 못 참고 들어온 경우엔 이제 신나게 후드려 패주면 됩니다.
야, 너 일로 와봐.
안되겠네요. 이거 손 좀 봐주겠습니다.
Okay, fuck it. What you gonna do?
요네 학생 차렷!
네네. 차렷!
멋있는 건 한 번 더 보고 가겠습니다.
하지만
칼! 압도적인 top 차이. 여러분들은 지금 히읗의 고품격 라디오 방송을 시청 중입니다.
아이, 태미 빠빠 이렇게 못생겼어.
응, 친업진, 응, 친업쟁, 너 친구 없죠?
아이, 너 어디 산 몇 살이야? 너 어디 살아? 어디 살아? 아이, 그래서 친구 불러왔어.
응, 나도 친구 불러왔죠.
아이, 새끼. 아이, 너 일로 와. 너, 내가 너 무조건 이긴다.
아니, 난 도망갈 거야.
너 일로 와.
응, 안 되죠, 안 되죠, 응, 안 되죠.
너, 내가 너.
응, 살았쥬. 나 이제 살아가자.
이곳의 구간은 플래티넘 구간으로 다이아들끼리 배치고사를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햄. 다시 제 이야기로 들어오면요. 게임을 할 땐 이렇게 팀을 도와주며 플레이하는 것이 가장 최고.
선생님, 근데 이거 그냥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그냥 와서 그냥 이거 뭐 개빡.
아이! 가만히 있으세요. top을 가기 전에 아무무를 도와주니
아니, 그러지 않아도 돼.
감동이에요.
아니.
감동이에요.
아무무가 top을 본다고 하네요.
아니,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우리 아무무를 믿습니다. 아따가 이거 뭐야? 요네가 아무리 저항을 해도 회춘한 제 플레이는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얼핏 보면 지금 이것도 무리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저는 죽을 자신이 아, 이게 죽네? 요네와 아무무가 싸우지만 요네가 질 상황은 애초에 없을 것.
너, 내가 혼내줄 거야. 너 내가 혼내줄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어? 졌네?
너.
아니 요네야, 네가 이렇게 죽으면 내가 뭐가 돼? 아니, 아, 일단 좋았죠. 네, 아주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이 킬각 여러분들은 보이십니까?
저거 가요.
제가 이렇게 뒤에 놓고 앨리스가 코치를 빡!
미안합니다.
네, 맞출 리가 없네요. 하지만 미드에서 잘 큰 징크스를 한 번에 잡아내며
너 이번 내가 진짜 맞춰. 너 이번에 너 맞췄어. 이거 맞아, 이거 맞췄어, 맞췄어.
적들에게 물린 갈리오도 구출하며 마치 협곡의 공무원처럼 뛰어다니고 있는 제게 패배란 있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